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입니다. 사와디캅. 이 용 동상은 몇 번 봐서 이제 익숙하실 거예요. 오늘은 나콘 사완에서의 마지막 날이고요. 하지만 어, 다른 도시, 어떤 도시의 첫 번째 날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떠날 목적지를 정하지 않았거든요. 올 때는 기차를 타고 왔지만 떠날 때는 버스를 타고 싶어졌어요. 기차는 움직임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태국의 경우에는 방콕부터 치앙마이, 치앙라이, 북부까지 이어진 기차, 이 남북으로 이어진 철도를 따라서만 이동할 수 있는데, 그에 반면 버스는 목적지를 선택하는 게 좀 더 자유로우니까. 근데 여기 나콘사완 버스 터미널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인터넷에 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한 timetable이나 루트 같은 거. 그래서 어딜 가서 뭘 할지 정하는 게 꽤 무의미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가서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아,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중에 어디 가지? 이렇게 알아볼 수밖에 없게 됐어요. 지금 제가 만든 제약은 하나, 방콕만 제외할 것. 그럼 이제 가볼까요? 공원을 나와서 이제 눈앞에 펼쳐지는 거는 아시안 일 번 도로, 아시안 하이웨이 일 번 루트입니다. 여기는 <laughs> 보행자 친화적인 구역이 전혀 아니네요. 길이 이렇게 넓은데 횡단보도나 육교가 없네. 그래도 약간 다행인 거라면은 오늘 하늘에 구름이 많이 껴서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다는 거. 태국에 와서 오랜만에 느껴보는 자연적인 서늘함입니다. 이 기회를, 이 행운을 즐겨야 돼요. 그래도 숙소를 저는 올드타운 쪽에서 잡아서 다행이에요. 그냥 버스터미널 가깝다고 이런 대로변에 숙소 잡았으면은 어, 진짜 금방 탈출했을 것 같죠. 어딜 가든 간에 숙소 같은 경우에 어, 가격이 조금 세더라도 올드타운 쪽에 잡으면 평타는 치는 것 같아요. 항상. 버스 터미널에 오면은 먼저 해야 되는 건 주변 스캔이죠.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니까. 어, 웬만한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카페, 식당, 미용실. 미용실? 미용실 왜? 네, 틱 부스를 보는데 역시 영어는 아무것도 없군요. 아, 영어 있다. 버스 티켓. <laughs> 그리고 toilet. 머리 아파. 한 번에 되게 많은 새로운 태국 글자를 머릿속에 집어넣다 보니까 터질 것 같네요. 이게 많이 평소에 많이 보던 음식 이름이나 기본 생활 단어면 익숙할 텐데 정말 낯선 낯선 지역 이름이 많으니까 읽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에게 시간은 <laughs> 많으니까 시간을 천천히 들여서 해독해보기로 하죠. 끄룽탭, 방콕. 어, 그래도 여기는 영어가 좀 있다. 캄팡펫, 메솥, 피사눌록, 피칫, 칸차나부리, 수판부리. 이거는 피사눌록, 파야이, 우다, 아, 몰라. 치앙라이. 그래도 꼼수가 있긴 있네요. 이, 이 뭐냐, 플랫폼 쪽으로 나오면은 아래 행선지가 다 적혀 있으니까 대충 감은 잡을 수 있어요. 아, 왠지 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걸려도 나름대로 해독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피사눌록, 아, 우따라딧, 캄팽펫, 딱 어, 중북부로 떠나는 버스. 왠지 멋있어 보입니다. 뗏단, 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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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창. 이름을 들어보자 낯선 지역답게 버스도 아주 옛날 스타일이에요. 어디 지도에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ตอนนี้ไปตัก 아, 십사วันในโรงแรมใช่ไหม 십사วันในโรงแรม 어, 거, 아, ถึงที่นี่ 아, ถึงตักจากที่นี่ 십사วันในโรงแรมคนเดียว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อาจจะ อาจจะ
아, 약간 약간의 멘붕이죠. 여기는 orange zone이고 거기는 red zone이라서 orange zone에서 하위 지역에서 상위 지역으로 이동하는 거는 별 그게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십사 일간 격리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여기는 갈 수가 없어요. 설마 방콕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마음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배를 좀 채우고 생각해야겠습니다. 아, ขอโทษครับ ที่นี่ไปอุทัยธานีไหมครับ 미니밴? 미니밴? อุทัยธานี 아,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าม สามสิบสอง 아, 어, ตอนนี้ไปอุทัยธานีผมต้องการในโรงแรมคนเดียวสิบสี่วันไหมครับ อ่าไม่ครับเอาครับไปกี่โมงครับ เที่ยง เอ่อสิบสิบสองสิบสองอ่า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ครับใช่ครับ ที่อาเคียนเอ่อมือมือถือมือถืออ่ะผมซื้อผมมือถืออ่ะโอเคโอเค 예, 우다이타니 되는 대로 샀습니다. 미니밴 삼십이 밧. 하... ตอนนี้นั่งได้ไหมครับ
ได้ครับ แต่ร้อนนะ
ร้อนนะยังไม่ถึงเวลาออก
หานะ
อันอันนี้
แดงนอก
되게 많고 많은 지역 중에서 왜 우다이타니를 골랐냐? 그거는 어떤 직감이었어요. 그 버스 시간표를 보니까 다른 데 가는 거는 이거 여- 점심시간에 출발하는 거 빼면은 다 저녁에 있더라고요. 여덟 시, 아홉 시. 이거 놓치면 큰일 나겠다. 그리고 이름도 뭔가 좀 운율이 있잖아요. 우다이타니. 호텔도 예약도 안 했고 가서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미래의 콤파니가 해결해 주겠죠. 지금 콤파니 말고. 아, ขอโทษครับ เอ่อจากที่นี่ถึงกรุงเทพบัสอยู่กี่โมงครับ กรุงเทพบัสกี่โมงครับอยู่ 가까운 지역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네요. 여기서 버스 타는 거는 아까 그래도 좀 더 체계적이었던 나콘사완보다 훨씬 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방콕으로 가는 직행이 있어서 다행이고요. 일단 강변에 뭐가 있을 거예요. 거기 노란 구역이 있더라고요. 그쪽으로 가볼까 싶습니다. 여기도 언덕 위에 사원이 있네요. 그리고 펼쳐지는 엄청 큰 시장. 도시가 전반적으로 낮아요. 삼 층 이상 건물을 찾기가 힘듭니다.
그 달콤한 망고, 찹쌀밥, 칸홈찐. 옆에 이 시장은 둘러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따가 나중에 와보기로 합니다. 아, 제가 생각하기에 시골 도시의 뭔가 상징적인 포인트, 로타리입니다. 교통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신호등 세우고 막 기다리게 하면은 서로 낭비니까 중간에 시계도 달려 있어요. 왠지 활기차 보이는 골목. 식당보다는 뭐 미용실, 잡화점 위주네요. 어? 톤, 카페 and bed. Cafe and bed라고 적혀있는 건물이에요. 운이 좋다면은 위에 뭐 숙박 영업을 하려나? 아, sorry, do you speak English? 아, พูดภาษาอังกฤษได้ไหมครับ นิดหน่อย 아, นี่คาเฟ่มี coffee and bed.
ได้นิดหน่อย
Is it a hotel? โรงแรม
ไม่ไม่มี
เอ่อเมืองนี้มีโรงแรมที่ไหนครับ
อืม
되게 좁아 보이는 시골이고 걷는다고 가방 끈 때문에 <laughs> 곁땀도 많이 찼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어, 어떤 목적지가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떠나는 것 자체가 목적이었으니까요. 여기에 뭐가 있는지는 글쎄요, 차차 알아봐야죠. 여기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으니까요. 여기만 되게 튀게 예쁜 카페인 줄 알았는데 우다이타니가 또 그렇지도 않은가 봐요. 트렌디한 스타일의 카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지도에 검색해봤는데 한국에서 보던 카페들이랑 그렇게 다르지도 않아서 꽤 느낌이 묘하네요. 기시감마저 들 정도예요. 여기서 들리는 언어가 태국어라는 것만 빼면요.
여기가 아닌가? สวัสดีครับ 어, ตอนนี้พักได้ไหมครับ
อ๋อปิด close ค่ะ ปิดค่ะ จ้ะปิด
아, ปิดไหมครับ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โทษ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아까 거기 아닙니다. 다른 데예요. 그런데 이 도시에 내 몸 누일 곳이 없네요. 이제는 어, 좀 위기감이 느껴집니다. 아까 버스에 미니밴에서 내려서 시내 시, 읍내로 나올 때까지만 해도 그거 나오면은 뭐라도 있겠지, 호텔이라도 뭐 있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두 차례 까여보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호-, 숙소예요. 이거 못 잡으면은 진짜 노숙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돌고 돌아 다시 이 신라 같은 희망을 가지고 아까 그 터미널 쪽으로 돌아갑니다. 제발 제발 방 있어라. 제발. 아, 호텔 โรงแรม. 주차장에 차가 많아 보이는 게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아, สวัสดีครับ. Is there a room for one person?
Yeah.
아, เท่าไหร่ครับ
Uh, four. You want one one bed?
คนคนเดียวครับ One bedroom.
อ่า four four hundred ninety.
หนึ่งหนึ่งวันครับ 아.
ป้าชั้นล่างนี้ห้องไหนเสร็จแล้วบ้างไหม
어, 어, 다행이야. 아. 예, 다행히도 방을 잡았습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일일일삼?
아, 아, 오늘 진짜 겨땀 폭발이다. 아. 냉장고는 전원이 꺼져 있고요. 에어컨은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쬐끄만 베란다. 침대는 굉장히 낮아요. 정말 낮아요. 벌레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화장실. 그냥저냥 어, 낡은 모텔, 모텔 이하, 여관 이상? 되게 좁네요. 좀 비싸다. 그 나콘 사완에서 꽤 괜찮은 호텔이 하루에 삼백 바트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백구십 바트. 주말 가격이라 조금 업됐겠죠. 그래도 참 <laughs> 사람 마음이 묘해요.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마음이 다르다고. 여기 오기 전까지는 아 제발 방만 있어라, 비싼 가격이든 좋으니까 방만 있어라 이 생각이었는데 또 체크인 하고 나니까 에이 사백구십 바트 치고 너무 조금 아쉬운데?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참 묘해요. 하, 그래도 방을 구하니까 훨씬 마음이 나아져요. 아까 들어오기 전에 살짝 배가 아팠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배가 아팠던 게 아니라 어떤 긴장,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들어오니까 싹 나아졌네요. 아마 방을 구하지 못했으면은 하룻밤 뭐 터미널이든 강변이든 노숙하고 빡쳐서 내일 방콕으로 돌아갔을 수도 있으니까. 하, 일단은 뭔가 하고 싶진 않고요. 당장 휴식이 필요하네요. 날이 좀 시원해지고 나서는요, 평소에 하던 것들을 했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적당히 저녁을 사 먹고 한바탕 해프닝을 겪고 나니까 그런 소소한 것들이 훨씬 더 즐거워지더라고요. 오늘의 여행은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립콤파니였습니다.